ここから図書館までさんじゅっぷんくらいかかるんですよ。えー、さんじゅっぷん？ 그렇게 몇 번을 반복을 하다가 보면은 진짜로 그 문장에 툭 치면 이렇게 툭 하고 나오게 됩니다. こんにちは、ソラです。なんで急に日本語で喋るんですか？気になる方。はーい、はーい。どうやって日本語会話勉強しましたか？とか、どれぐらいのレベルだったらワーホリ行けますか？とか、コメントで結構受けるんですけど、まあ、私も最初はちゃんと勉強する前には全然喋れなかったんですよ。だから旅行行った時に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とか失礼しますしか喋らなくて、トイレどこですか聞いてみても、まあ、教えてくださっても、まあ、全然わからないから聞き取った顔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って言って自分で探してみたんですよ。ワーホリ合格してから漢字もわからないし文法もわからないし、私の生存のためには会話だけではちょっと勉強してから行かなきゃと実感してから勉強始めましたよ。今私もそんなに上手な方じゃないからこうやって話しても大丈夫かなと思うんですけど、それでもやっぱり共有したくて、だからひらがなとカタカナしかわからなかった私がどうやって会話勉強したか今から教えてあげようと思って今撮っています。そして広告もちょっとしますね。그래서 어, <laughs> 갑자기 한국말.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이제 회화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일단 소리내서 말하기인데요. 무조건 입으로 내뱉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내 입 밖으로 내뱉지 못하는 단어는 내 단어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백날 책상에서 책 보면서 공부해가지고 대화를 할 수 있었다면 우리 모두 영어로 대화가 가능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입으로 내뱉는 연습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문장 자체를 계속 반복적으로 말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 でもちょっと暑くありませんか? 이거를 정말 이렇게 툭 치면 でもちょっと暑くありませんか? 이렇게 툭 치면 툭 나올 정도로 여러 번 읽는 거예요.
자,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英語の先生はどうですか？
英語の先生はどうですか?
優しくて面白いです。
優しくて面白いです。 이렇게 동영상 강의에서 선생님들이 한 번씩만 말씀해 주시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 번 이제 말씀해 주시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다 따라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한 번 말하고 나 한 번 말하고 선생님이 한 번 말하고 나 한 번 말하고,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걸 내가 듣고 내가 말하는 걸 내가 내 귀로 또 듣고 이렇게 하면서 좀 더 그 문장 자체가 빨리 외워지고 진짜로 그 문장에 툭 치면 이렇게 툭 하고 나오게 됩니다. 이 책은 동영상 강의 무료 수강권이 적혀져 있어요. 무려 일 년 동안 사용하실 수 있는 쿠폰이니까요. 아까 제가 말씀했던 것처럼 동영상 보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회화책 보면은 대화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이것도 처음에는 한 문장씩 말을 해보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익숙해져서 말이 안 끊기고 술술술 나올 때까지 계속 말을 해보는 거예요. 처음에는 느리고 어색한데 계속 말을 하다 보면은 안 끊기고 말을 할 수 있는 정도까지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거를 연기를 하는 거예요. 옆에 일본인 친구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진짜 말하는 것처럼 연기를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アンさん、図書館のバイトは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にじからごじはんまでですよ。パクさん、今何時ですか？えーと、いちじごじゅっぷんです。ここから図書館までさんじゅっぷんくらいかかるですよ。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え？
何？
さんじゅっぷん？図書館の電話番号は。 진짜 이런 대화를 연기를 하면서 내가 그 상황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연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연기를 하는 이유는 말을 하는 것처럼 말해야지 나중에 일본인 친구 만났을 때도 진짜 자연스럽게 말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연기를 해서라도 감정을 좀 실어서 말을 하는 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 기본형 정복하기인데요. 이게 뭐 문법이랑도 좀 관련이 있긴 한데 제가 옛날에 고등학생 때인가 이비에스에서 이제 문법 처음 배우기 시작했을 때 조금 지레 겁먹고 어, 도중에 포기했던 경험이 있었는데 나중에 다시 공부를 해보니까 못하겠다 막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좀 배우다 보니까 좀 재미가 있어서 예를 들어서 오늘 제가 이 형용사를 배웠어요. 부정형을 만들고 싶으면은 이를 빼고 くない를 붙이래요. 그러면 おいしい 빼고 くない를 붙였어요. おいしくない 이런 식으로 부정형이 만들어진다는 거 오늘 배웠잖아요. 그럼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많은 형용사들이 있잖아요. 이거를 다 부정형으로 만들어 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忙しい,忙しくない,高い,近くない
高い、高くない。面白い、面白くない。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단어들을 전부 다 부정형으로 바꿔보는 거예요. 방금 그렇게 부정형을 배웠잖아요. 그래서 과거형도 이를 떼고 かった를 붙이면 된대요. 그래서 그 여기 있는 책에 있는 모든 그 형용사를 다 그렇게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이 형용사 하나를 가지고 부정형, 과거형, 과거 부정형 이런 식으로 계속 이거를 おいしい면 おいしい,おいしくない,おいしかった,おいしくなかった 계속 말로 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아, 이게 이 단어가 이 형용사라서 かった를 붙여라 했으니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입 밖으로 나갑니다. 맨 처음에 공부하면서 좀 재밌었던 게 일본어가 꼴의 언어잖아요. 그 くない에서 이로 끝났잖아요. 또 かった를 붙이면 된다고 했잖아요. おいしくない에서 이로 끝났으니까 얘도 똑같이 이를 떼고 かった를 붙이면은 과거 부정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뭔가 꼴만 알면 변형이 가능한, 활용이 가능한? 이게 좀 저는 재밌었었는데 배울 때 이런 식으로 동사도 과거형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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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말을 계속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쓱 하고 마찬가지로 나오게 됩니다.
명사, 이형용사, 나형용사는 뭐 붙여졌죠?
です 붙여졌죠. 아, 자, 뭘로 끝났어요? 이로 끝났네요. 자, 우리가 아는 품사 중에 이로 끝나는 품사가 있었습니다. 뭐였죠? 음, 이형용사죠. 자, 欲しい는 이로 끝났기 때문에 이형용사 취급을 해줍니다. 그래서 갖고 싶습니다 할 때 欲しいです라는 표현 쓴다라는 거. 네, 너무 재밌죠? 네. 그러니까 이것도 그렇다라는 거 기억.
그 다음에는 이제 생각을 일본어로 하면서 혼잣말 하기 인데요. 이렇게 어느 정도 기본기랑 단어를 좀 공부를 하셨으면 간단한 문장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거란 말이죠. 그냥 우리가 평소에 많이 하는 생각도 있잖아요. 오늘 점심 뭐 먹지? 아, 일 나가기 싫은데 오늘 너무 추운데 오늘 끝나고 어디를 놀러 가야 되지? 일 하는 게 너무 귀찮아. 평소에 많이 하는 생각들? 그런 생각을 이제 일본어로 혼잣말로 이렇게 말을 해보는 거죠. 이제 일상생활에 많이 쓰이는 단어인데 내가 아예 모르는 단어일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이제 그때 그거를 파파고로 찾아보는 거예요. 내가 모르는 단어를 일단은 찾아보고 그걸 굳이 뭐 따로 적거나 뭐 따로 공부를 하려고 하거나 뭐 물론 그러셔도 좋지만 나중에 계속 이 똑같은 일상을 반복하면서 계속 생각을 하다 보면은 모르는 단어는 또 모른단 말이죠. 그럼 그때 또 찾아보는 거예요. 그렇게 몇 번을 반복을 하다가 보면은 내가 그 파파고를 찾았던 그 나의 모습이 기억이 나면서 그 단어가 기억이 납니다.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일상에서 쓰는 단어들을 생각해보고 모르는 게 뭔지 자기가 혼자 이제 점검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일단 시작하는 겁니다. 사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 뭐 일본에 관심이 있거나 일본 워홀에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저한테 관심이 있거나 어쨌든 이거를 관심이 있으셔서 시간 투자를 하셔서 이거를 보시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저는 이미 여러분이 일본어 회화에 대한 관심이 있다는 것으로 간주하고 공부할 의지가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고, 그래서 뭐 남들이 이런 방법이 더 좋대 저런 방법이 더 좋대 뭐 이렇게 말을 해도 결국 이제 본인이 실천하는 게 제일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laughs> 새해니까 새롭게 마음가짐을 좀 갖고 다 같이 공부를 시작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서 만나요. 안녕!